그렇죠? 예, 아이들만 이쁜 줄 알았는데 우리 어른들도 너무 멋있고 너무 예쁘십니다. 오늘 이 성탄 축하의 예, 발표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 베푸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누가 있었다고요? 예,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은 어렸을 때부터 자전거 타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소년에게는 탈 수 있는 자전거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죠. 그러니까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소년에게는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열망은 있었지만 탈 자전거가 없었습니다. 학교 운동장에서 자전거를 타고 노는 아이들을 보고 있노라면 무척이나 처량하고 왕따 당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소년은 자전거를 너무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네. <laughs> 자전거를 사달라고 했어요. 근데 사주었을까요? 안 사주었을까요? 안 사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기도 자전거를 갖고 싶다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 소년은 자전거를 너무나 갖고 싶어서 엄마에게 자전거를 사달라고 졸라댔습니다. 소년의 엄마는 그 소년에게 자전거를 사주기 위한 한 가지 조건을 걸고 그 조건에 해당하는 바를 이루면 자전거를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자, 엄마의 제안은 무엇이었을까요? 말을 잘 듣는 것? 아니요. 무엇을 하면 엄마가 자전거를 사주겠다고 했을까요? 예, 엄마가 이렇게 그 소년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 소년이 다니고 있는 초등학교에서 모든 시험 과목 점수 백 점을 얻어 평균 백 점을 맞으면 자전거를 사줄게 라고 제안을 했어요. 여러분, 시험은 단 이 주가 남았을 뿐입니다. 소년은 오직 자전거를 얻기 위한, 또 그 자전거를 얻기 위해서라는 일념 하나로 이 주 동안 열심히 열심히 불철주야로 시험 공부에 임했습니다. 뭐 초등학교 육 학년이 공부하면 얼마나 많이 공부했겠어요? <laughs> 밤을 새워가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이제 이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한 거죠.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도 밥 먹는 외에는 공부벌레처럼 책상에 앉아 꿈쩍이지 않고 시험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러가기 좋아하는 소년이었지만 좀처럼 친구들과 찾아와도 시험 공부를 손에서 놓지 않고 끝까지 하루를 공부하는 데 쏟았습니다. 와우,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렇게 공부하면 모두 다 성공하겠죠? 네, 소년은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엄마는 하루 이틀 하다가 말겠지 생각하면서 곧 포기하겠노라고 아들의 푸념이 들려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소년은 자전거를 얻기 위해서라는 일념 하나로 모든 과목에서 백 점을 맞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밥 먹고 공부하고 또 밥 먹고 공부하고 또 밥 먹고 공부하고 화장실 가서 볼일 보고 또 공부하고 그러니까 공부하면서 볼일 보고 그러기를 십오 일째 계속하면서 정말 공부벌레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책상에 한번 앉아서 공부하기 시작하면 저녁 먹을 때쯤이나, 예, 그것도 엄마가 불러서야 밥을 먹는 둥 만든 둥, 밥이 입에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그것도 알지 못하는 채 본인이 모를 정도로 공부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자, 드디어 시험날이 다가왔습니다. 국어, 수학, 사회, 과학 등 여덟 개의 시험에서 모든 과목을 올백 점을 맞았습니다. 우와! 채점 시험지를 들고 소년은 기쁘게 집으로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집 대문에 백 미터도 남지 않았는데 이 소년은 너무 기쁜 나머지 엄마! 엄마! 나 약속대로 올백 맞았어! 나 자전거 사줘! 예, 아직 집에 대문도 <laughs> 들어오지 않았는데 저 멀리 백 미터, 백 미터 전부터 막 달려오면서 자기 시험지 백 점 맞았다고, 예, 올백 맞았다고, 자기 빨리 자전거 사달라고 그렇게, 예, 소리를 질렀답니다. 소년의 엄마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자신의 귀를 의심했겠죠. 설마 설마 했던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진짜 설마 설마 했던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저 자전거를 사달라는 것을 그만두게 하기 위해서, 졸라대는 일을 그만두게 하기 위해서 하도 귀에 딸도록 요리, 요리 쫓아다니면서 조리 쫓아다니면서 엄마 나 자전거 사줘, 엄마 나 자전거 사줘 그러니까 엄마가 얘가 절대로 못할 것을 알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 너 시험 다 올백, 모든 과목에서 올백 맞아서 전교 일 등 하면 사줄게, 그렇게 약속을 한 것이죠. 엄마는 얘가 하루 이틀 하다가 포기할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 소년이 끈기 있게 이 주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더니 진짜 모든 과목에서 올 백 점을 맞으면서 자전거를 사주, 사달라고 조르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엄마의 입장에서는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서 불가능한 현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불가능한 현실이 진짜 현실이 된 거죠. 소년은 엄마를 만나자마자 시험의 결과를 두 눈으로 확인시키면서 봐! 나 모든 과목에서 올백 맞았어. 봐! 국어 점수 백 점, 수학 백 점, 과학 백 점, 사회 백 점, 다 백 점이지? 그러니까 나 빨리 자전거 사줘. <laughs> 예. 그래서 이 엄마는 하는 수 없이 아들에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멋진 자전거를 사주었습니다. 자전거 핸들을 두 손으로 잡았을 때 이 소년의 마음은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소년은 자전거를 타고 자신의 새 자전거를 마치 뽐내기라도 하듯이 친구들이 있는 학교 운동장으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그 꿈에만 그리던 자전거를 드디어 얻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 소년이 바로 접니다. 네.
저는 그 자전거를 제 손에 탁 닿았을 때 너무나 기뻤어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오후 예배 때 성탄 축하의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때 가장 기쁨을 느끼십니까? 무언가 내가 계획한 것들을 성취했을 때 물론 기쁨을 누릴 수 있죠. 또 내가 이렇게 시험, 모든 시험 점수에서 올백 점을 맞아서 내가 원하는 자전거를 얻게 되었을 때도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쁨은 한순간입니다. 제가 이 자전거를 얻은 기쁨이 며칠을 갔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루도 못 갔습니다. <laughs> 하루 자전거를 타고 나니까 예, 신나게 자전거를 탔겠죠. 그런데 그 다음날 가니까 예, 자전거는 어느새 이제 내 관심사에서 멀어지는. 오늘 이렇게 기쁨, 기쁜 그 선물들이 즐비하지만 이 선물을 딱 받고 나면 여러분들 관심은 예, 아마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값진 것을 얻었을 때 그 기쁨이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우리가 이런 표현하지 하죠. 올레, 따봉, 대끼리, very good 막 이러면서 우리가 환호성을 칩니다. 어, 뭐 그런 기쁨의 단어들은 도저히 뭐 나타낼 수 없을 만큼 그 무엇인가가 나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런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언어로 모두 담을 수 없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면 그것을 그러한 일들을 경험해본 사람만이 아마 알 겁니다. 저처럼 백 점을 맞아서 그 원하는 자전거를 딱 손에 얻었을 때, 핸들을 딱 붙잡았을 때, 아, 진짜 그 기쁨. 근데 오늘 그 기쁨이 또 있었거든요. 아침에 그 살포시 내리는 눈을 보면서 어, 마음이 설레이시고, 설레이고 막 제 안에 기쁨이 넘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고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이 기쁨의 감정으로 다 모두 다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좀 솔직히 말하면 이천이십사 년 전에 우리 예수님의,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을 두 눈으로 보고 아기 예수 탄생을 기뻐하면서 그 기쁨에 동참했었던 사람들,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이렇게 자녀를 낳지 못한 목회자 가정이 있었어요. 목사님 계셨어요. 근데 얼마 전에 그 목사님이 이제 자녀를 갖게 되어서 이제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그분의 카톡은 오로지 모든 그 사진은 자기의 자녀가 이게 태어난 것을 기뻐하는 사진으로 도배가 됐어요. 그리고 얼마나 좋았는지 모든 성도님들에게 <laughs> 그 기쁨을 나누는 그러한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기뻤으면 그럴까.
예. 근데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몇십 년 만에 예, 자녀를 낳은 것이었어요. 얼마나 기쁠까요? 많이 기쁘겠죠. 예. 그렇게 세상에 아름답고 예쁜 아기, 세상에 어떤 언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 기쁨이라 정말로 뭐라고 표현할 수 없다고, 예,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부부를 통해서 아기가 태어남을 경험했을 때도 그렇게 기쁘고 세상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쁘다고 즐겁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전에 예수님께서 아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 감동과 감격은 어떠했을까? 말이 필요 없겠죠. 상 받을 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떤 때 가장 감동이 되었습니까? 상 받을 때도 물론 감동이 있었을 것이고요. 또 시험에서 백 점 맞았을 때도 저처럼 그런 감동이 있었을 것이고요. 감동적인 영화를 볼 때도 그랬을 것입니다. 물론 그런 것들도 감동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견줄 수 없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닌 예수님이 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 예, 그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가장 기쁜 일이 되어야 하겠죠. 나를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깨닫는 것 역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을 피부로 느껴야지만 우리가 진짜 이것이 기쁜 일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나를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을 드려도 별 감동이 없는 것은 바로 이 단순한 한 가지 진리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 소년이 자전거를 얻었을 때의 기쁨, 아빠가 엄마가 자녀를 얻었을 때의 기쁨, 이러한 기쁨들도 우리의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고 즐겁게 만드는데, 하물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은 우리에게 더더욱 기쁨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우리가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우리가 더 기뻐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 순간 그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무척이나 더 기쁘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것을 축하하고 그것을 함께하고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함께 웃으며 즐거워하는 시간, 그 시간이 오늘 우리에게 이 오후 예배 시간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 전야제로 함께 성탄 축하 발표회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기쁨과 감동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무언가를 순서를 맡아서 그것을 준비하는 그 준비로 마음이 분주해서 혹여나 이 기쁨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 오늘 함께 아이들이 또 우리 모든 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성탄 축하 발표를 하는 이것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시고 또 내일 성탄을 맞이할 때 진정한 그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오늘 이 시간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라고 노래를 부르면서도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행복은 저 멀리 어딘가에 내동댕이 내쳐진 대로 내버려둔 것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은 함께 아이들과 어른들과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이 아기 예수 탄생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쁨은 많은 것들을 통해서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쁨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와 그 기쁨이 충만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믿는 자들에게 오늘 우리가 그 기쁨을 만날 수 있고 그 기쁨을 찾을 수 있고 그 기쁨을 영위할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한 아기가 이 땅 가운데 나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묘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기에 충분하고 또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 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하나님, 나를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이 오늘 이 오후 예배를 드리면서 성탄 발표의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가 다시금 주님 앞에 큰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기쁨을 함께 저희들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 기쁨의 소식을 함께 온 가족들과 또 주변에 있는 모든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복된 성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 주님께 축하하고 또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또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의 몸짓과 발짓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성탄 발표 준비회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기쁨 가운데 하나님을 흐뭇하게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기 예수 탄생의 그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오늘 이 귀한 예배 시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이부 순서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우리 김경태 장로님 나오셔서.